한국노총 양산지회 박주홍 의장님과 어, 또 여기 앉아 계신 각 지회장님들 어, 그리고 회원님 여러분 모두에게 어, 정말 감사와 축하 인사를 먼저 드립니다. 저는 어, 고향이 원동 가야진사 있는 그 들판에서 농부의 아들로 이렇게 자라다 보니까 어릴 때부터 농사일을 도와드리면서 노동의 소중함과 가치를 많이 느끼고 또 지금까지 그렇게 생각해오고 있습니다. 어, 아마 그 노동의 가치라든가 이런 걸 생각하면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이 땅의 진정한 주인이고 저는 영웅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노동을 통해서 어, 여유를 또 가지고 심신을 단련하기 위해서 오늘 등반대회를 하시니까 아, 참 모습도 좋아 보입니다. 어쨌든 동료들과 함께 이 화창한 날씨에 서로 우정을 나누고 또 몸을 단련시키는 그런 즐거운 산악대회가 되기를 어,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모쪼록 안전하게 잘 다녀오시고 저 이재영도 늘 여러분 편에서 어, 같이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